되나 모르겠네.
음.
천수범, 수감번호 2777. 확실하게 처리해.
새 사장님 너무 무리하시는 거 아니에요?
나 멀쩡해. 아, 참 너무 너무 짜치다. 이변, 저 큰 잔 좀 줘봐. 우리 큰 잔으로 마시자.
사장님, 저는 이만 좀 일어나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왜? 천수범 그 사람 때문에?
아름다운 밤입니다, 형님.
사람 싱겁게. 밥들은 먹었어?
예, 먹었습니다.
<laughs> 그래. 아이고 참. 아, 축하해. 아이고.
얘들아, 여기 적송에 니들 식구보다 우리 조직 인원이 훨씬 더 많은 거 잘 알고 있지? 내가 2777 저 모범수 형님을 참 좋아하거든. 그러니까 우리 형님 가석방으로 나갈 때까지 털끝 하나 건들지 마라. 할 수도 있겠냐? 예. 아! 예! 예. 좋아. 그럼 약속의 증표로 사진 한 장씩 박자.
야, 뭐야? 이 새끼들아 빨리. 자, 활짝 웃으면서 하트.
그 안에 있는 조직 애들 전부 다요? 글로벌 망치파들 걔들 적성이 꽤 많다던데.
돈으로 안 되는 게 어딨어. 얼마냐가 문제지. 어휴. 아침 왔다. 야, 내가 오늘 좀 보내보라고 했거든? 여기. <laughs> 응. 됐지? 적성 쪽은 이미 내가 접수했으니까 천수범 이 사람 출소할 때까지는 아무 일 없을 거야.
아니, 지난번에 오정그룹 때 큰 손해를 봤으면서 또 이번에.
스탑. 이변. 나 최월안이야. 내 회사 기둥 이 정도로는 흔들리지 않으니까 쓸데없는 걱정하지 말고 자, 잔이나 받아.
아니, 잔이 너무 너무 큽니다 이거.
왜 이래 아마추어처럼. 그러면 안경이.
아, 저 겸상도 안 한다던 짭새랑 괜찮으시겠어요?
<laughs> 야, 우리 안경이 뒷그리는 스타일이구나. 아니, 부담되면은 그냥 돈을 줘. 아, 응?
아닙니다.
아니지? <laughs> 자, 우리 시원하게 외치고 이 밤을 불태워보는 거야. 자, 무찌르자! 오장그룹! 아니, 내가 지덕마한테 당하고 나서 열받아서 잠이 안 와서 그래, 잠이. 어? 이변, 나만 화나는 거야? 나만 잠이 안 와? 안경이! 나만 잠이 안 와서 이렇게 화가 나는 거야? 계란으로 바위 치면 바위가 안 깨질 것 같아서 그래? 이변, 정신 차려! 훈장 냈잖아! 우리가 계란으로 몇십이 깨 부술 수 있는 거야! 할 수 있어! 어? 다시 한 번 해! 야, 니들도 들어! 빨리 들어! 잔 너무 작다! 니들도 그거 마시고 잔 바꿔! 자, 다시 한 번! 야, 못 지르자! 지르자! 오장그룹! 오장그룹! 그렇지! 달려! 달리는 거야! 부셔보는 거야!
네, 오셨습니까?
아이씨, 날씨 좋네. 준비는 잘 됐죠?
네, 말씀하신 대로 쭉쭉 빡빡하게 잘 차려놓고 있습니다. 이렇게 들어가서 확인만 하시면 됩니다.
알겠어요.
네.
왜 이렇게 신났어?
아니. 기분 좋으시라고 제가 저 호흡을 올렸죠. <laughs> 어떻습니까? 오정그룹 대국민 사과 기자회견 쫙 대문자만하게 이게 어때요? 눈에 확 들어오지 않습니까?
기자들은 몇 명이 나온대요?
아, 공중파 3사하고요. 그리고 종편, 뉴스 채널, 뭐 신문사들까지 해가지고 이 보도 자료를 그냥 싹 다 제가 다 돌렸습니다. 요즘에는 이 숨만 쉬어도 이 입방아에 오르고 있는 오정그룹의 일이기 때문에.
기자들 몇 명이 나오냐고.
기자들은
아, 영상이나 틀어봐요.
예, 한 300. 지원팀, 저 영상 제작한 거 한번 틀어볼래? 큐!
이건 어디서 많이 봤던 건데.
국민의 국민을 위한, 국민을 위한 오정그룹 좋다.
국민에 의한, 국민을 위한 기업 오정그룹.
어우 좋다.
그러나 국민의 기대를 저버린 죄.
무조건 잘못했습니다.
어떠한 변명도 없이 국민 앞에 머리 숙여 사죄드립니다. 진정한 국민기업으로 다시 태어나겠습니다.
그치.
새 시대를 향한 오정그룹의 세대 교체가 시작됩니다.
아, 좋아. 느낌 좋아요. 대국민 사과 같은 소리를 하고 앉았네 진짜. 근데 하는 짓이 지네 아버지랑 똑같아.
좀 짧지 않나?
네? 아니야, 아니, 짧은 게 더 임팩트가 딱 있고 길면은 이렇게 늘어져요. 이게 딱 좋아요.
자, 오 기자. 네. 얼마 전 수감 중 무단이탈로 논란이 불거졌던 오정그룹 지동만 회장이 교도소 내에서도 매일 변호사 접견실을 이용했다는
타이밍이 아주 기가 막히네, 기가 막혀.
아, 예, 이 변호사님, 우시관 기자입니다. 네. <laughs> 이번엔 제가 제보할 게 생겼네요. 아, 다름이 아니라 오정그룹에서 아주 재밌는 보도자료를 보내왔는데 어떻게 관심 있으세요?
아이고 참. 아유, 축하드립니다. 천성훈 과장님 이제 심사 통과하시고 출소하실 일만 남으셨네요.
<laughs> 아직 안심하긴 이릅니다.
예? 왜요?
천 과장님 가석방을 바라지 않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드시면서들 말씀을 하시죠. 고마워, 배 소장. 예. 어차피 통과하지 못할 겁니다. 저랑 윤 위원장 그리고 서변까지 확실한 붙잡기 카드가 3장이나 딱 버티고 있는데 무슨 걱정이십니까?
아, 잘 먹었다. 어휴. 잘 먹었습니다.
맹수 한 컷 출소 중입니다.